오늘 시간은 이셀러스 상품 등록, 아니 상품 삭제, 판매 중지, 그 다음에 원본 데이터 삭제하는 과정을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먼저 일단 지금 진행 상품에서 어쨌든 불러와져 있어야지만 상품 삭제가 가능하겠죠. 말 그대로 진행 상품은 이미 마켓에 올라가 있는 상품들을 이셀러스 상으로 불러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샘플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만 가져왔는데, 이 중에서 만약 전체 500개씩 선택을 해서 삭제를 하실 거다 그러면 체크하시고 수량을 맞게끔 500번까지 체크한 다음에 판매 중지를 먼저 진행을 합니다. 판매 중지를 통해서 상품 판매 중지를 시키고 그 다음에 삭제로 넘어가 두 번 작업을 해야 돼요, 이셀러스는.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판매 중지로만 넘겨도 작업이 끝나는 경우가 있고요. 마켓이 있고, 그 다음에 판매 중지에서 삭제까지 안 되는 마켓들이 있어요, 이셀러스 상에서. 그래서 그 부분들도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일단 이셀러스 상에서 상품 삭제까지, 판매 중지, 상품 삭제까지 가능한 곳은 옥션, 지마켓, 인터파크, 쿠팡 스마트 스토어, 이 정도입니다. 롯데온도 제가 알기로는 진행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판매 중지까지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그 외의 마켓들은 다 판매 중지까지만 가능하고 이셀러스 상에서 삭제가 안 됩니다. 근데 다른 마켓들은 실질적으로 위메프도 그렇고 롯데온도 그렇고 판매 중지에 있는 것들이 상품 수량 개수에 잡아먹지 않기 때문에 판매 중지까지만 넘겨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톡스토어, 티몬 같은 경우에는 판매 중지에 있는 상품들도 전체 총 상품 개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상품 삭제까지 완전히 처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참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이셀러스 상에서 판매 중지, 상품 삭제하는 과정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제가 한 가지 상품 지금 뭐 지울 게 어차피 있어서 샘플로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검색 기능들이 다 있기 때문에 검색을 통해서 W코드라든지 사이트 상품 번호를 통해서 원하는 거를 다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품 정보 검색에서 상품명이 아니고 저는 판매자 관리 코드로 해서 검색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상품을 지금 판매가 인상이 된 거라서 상품 삭제할 거거든요. 체크한 다음에 판매 중지 yes 누르면 잠시만요. 중지 대기가 걸리고, 중지 대기에서 중지 적용을 바로 해주시면, 지금 현재 이거 작업하고 있는 상태라서 이게 안 되는데, 어쨌든 판매 중지 대기가 중지 대기 상태가 되면 중지 적용을 눌러주시면 판매 중지로 넘어가요, 상품이. 그래서 종료 상품으로 넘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종료 상품으로 넘어가서 그 다음에 상품 삭제가 진행이 되게 되는데, 우선은 다른 걸로 지금 뭐 상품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샘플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개만 했기 때문에 좀 이렇게 빠르게 작동이 되는데 500개, 1000개씩 이렇게 하게 되면 중지 대기까지 상태가 중지 대기로 넘어가는 상태가 조금 시간이 몇 분 정도는 걸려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선 팀원 걸로 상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상품에서 팀원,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이걸 지운다 그러면 뭐 3개 정도만 체크해 볼까요? 판매 중지, 예, 중지 대기 몇 개가 안 되면 바로바로 되는데 수량이 많아지면 이제 시간이 좀 걸리는 거예요. 중지 적용. 그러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작업 상태 메시지에 판매 중지 완료 3개 정도는 금방 되죠. 바로 판매 중지 완료가 됐어요. 그러면 이 3개의 상품은 어디로 가느냐? 종료 상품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종료 상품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3개가 나와 있죠. 얘를 실질적으로 마켓 상품 삭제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티몬 마켓은 마켓 상품 삭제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다고 나와요. 그래서 티몬은 삭제가 안 돼요. 이셀러스 상에서 삭제를 못합니다. 위메프도 마찬가지고요. 톡스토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상품 삭제, 위메프나 톡스토어, 티몬 얘네들은 상품 삭제까지 만약에 하려면 마켓에 가서 직접 삭제를 해야 되는데 위메프는 판매 중지까지만 넘겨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굳이 삭제하실 필요가 없고요. 티몬과 톡스토어는 상품 삭제를 하시려면 중지에 있는 상품들을 마켓에서 실질적으로 상품 삭제까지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톡스토어는 상품 삭제가 간단하고 속도가 좀 빠른 편이라 쉽지만 티몬의 경우에는 판매 중지에 있는 상품 판매 종료, 그러니까 상품 삭제까지 넘기는데 조금 번거로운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이 부분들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은 여기에서 이제 됐다고 보고, 그러면 여기 막 이렇게 상품 삭제를 하면 여기도 작업 상태에서 삭제 대기가 될 거예요. 그러면 삭제 적용을 눌러주시면 상품 삭제가 진행이 됩니다. 이셀러스 상에서 상품 삭제까지 가능한 마켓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옥션 지마켓 11번가, 인터파크 쿠팡, 스마트스토어 이 정도 마켓들이고요. 나머지 마켓들은 여기에서 상품 삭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잠시 추가적으로 상품 삭제 말고 원본 상품, 이제 상품 이미 등록을 다 했으면 원본 상품 삭제를 해야 되겠죠. 원본 상품 삭제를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티몬 이미 등록했던 거 필요 없는 걸 제가 삭제를 좀 해볼게요. 폴더로 가서, 해당 폴더로 가서 뭐 체크를 해주시고, 여기에서 폴더에서 상품 삭제가 있고 다음 정보 수정에 상품 삭제가 있는데 이 두 가지가 틀려요. 폴더에서 상품 삭제를 할 경우에는 미분류라는 폴더로 넘어가게 되고요. 원본 데이터 상에서 완전히 삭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이동만 해주는 겁니다, 실질적으로는. 그래서 근데 이제 빠르게 이것저것 여러 작업을 해야 될 경우에 저는 일단은 먼저 다 체크해서 미분류 상태로 넘기고 미분류 상태에서 상품 삭제를 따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폴더에서 상품 삭제하는 모습은 이렇게 상품 삭제가 되면 미분류 폴더로 넘어가게 되고요. 미분류 폴더에 있는 거를 다시 저는 정보 수정 상품 삭제, 여기에서 원본 상품을 삭제를 해버립니다. 수량이 적을 경우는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진행이 되지만 개수가 몇만 개 이 정도 되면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한 번에 그리고 1000개씩 뿐이 작업이 안 되고요. 1000개를 삭제하는데도 원본 데이터 전체를 원본 데이터 자체를 다 완전히 삭제하는 건 폴더로 이동하는 거 말고 미분류 폴더로 삭제되는 그 상태 말고 원본 데이터에서 완전 삭제가 되는 과정까지는 1000개 기준으로 했을 때도 한 2, 3분 이상 시간이 좀 소요가 돼요. 그래서 저는 티니태스크라는 매크로, 무료 매크로 파일을 사용해서 삭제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나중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